자, 오 번 문제 보시면은요. 이제 그림만 좀 확대했을게요. 일부러 그림만. <clears throat> 자, 에이비가 지금 이고요. 얘가 이고, 비씨도 이입니다. 자, 에이디의 길이는 삼이에요. 이만큼은 삼이야. 자, 그때 각 비에이디의 각이 삼분의 파이기 때문에 자, 전반적으로 일단 요만큼의 각이 삼분의 이 파이라는 생각을 가져가실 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 문제 보시면은 뭐 사인 세타, 에이이비 각이 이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 세타를 구하는 뭐 과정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이걸 구하는 거죠. 어? 음, 이건 내 프린트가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볼게요. 봐봐. 자, 여기를 구하는 과정인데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문제 보시면은 씨디 구하래, 씨디. 자, 요만큼의 길인데 여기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얘다 이거 비디 있죠. 사이에 끼고 있지. 그럼 삼 분 봐봐. 비디의 제곱은 이 위의 삼각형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요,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하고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나오죠. 근데 이 밑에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은 삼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가 나오게 됩니다. 일단 뭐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다들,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여긴 이분의 일이 나올 거고요. 뭐 약분합시다. 이분의 일이니까. 사에다가 구 더하면은 십삼이고 십삼 빼기 육이가 여기는 칠 나와요. 자, 그래서 좀 정리 좀 합시다. 여기 x의 제곱 더하기 구 하고요. 얘 마이너스 이분의 일가 더하기 삼 엑스 얘가 몇이다? 칠이다. 그럼 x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삼 엑스 요만큼 플러스 이가 영이니까 자, x 플러스, 아이고, 플러스 x 플러스 잘못 나왔는데 뭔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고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에다가 삼에다가 마이너스고 이 더하기 더하기 구에다가 사에다가 구 십삼에다가 빼기 육 하면은 칠 나오고 비씨디에서 아이씨, 어? 아닌데 여기 이 맞는데? 아이씨, 이거 이구나. 자, 이게 삼이 아니에요. 미안해. 이거 이야. 자, 그럼 여기도 이 곱하기 이 곱하기죠. 자, 다시 계산할게요. x제곱에다가 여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네요. 사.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플러스 이엑스네요. 플러스 이엑스.
자, 다시 넘어가면요. 넘어갔을 때 마이너스 삼 나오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은 영 해가지고 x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가 몇 나와? 일 나와요. 지금 내가 방금 전에 뭘 실수했냐면 이거 삼으로 본 거야. 내가 적어놓고 잘못 봤어요. 자, 이거 이라고 놓고, 자, x값이 일 나왔죠? 여기가 일이야. 자, 이제 그 다음에 자, 삼각형 이에이비와 이씨디는 뭐 이렇게 쭉 나왔는데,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 닮음이에요. 봐봐, 얘들아, 잠깐만. 자, 이거 일이죠? 일단 얘기할 게 이거야. 여기 삼분의 이 파이면 얘들 여기 몇 파이야? 얘가 육십 도잖아. 백이십 도잖아. 여기 몇 도야? 육십 도죠? 그럼 봐봐, 여기. 이렇게 지금 분홍색 삼각형이랑, 여기 봐봐요. 그 다음에 내가 여기에 어, 파란색 할까요? 이렇게 파란색 삼각형은요, 서로 무슨 관계일까? 닮음이에요. 왜? 세타 하나 같고요. 여기도 삼분의 파이, 여기도 삼분의 파이랑 똑같죠? 얘를 살짝 돌려볼게요. 돌려주면은 이렇게 나와요. 여기 여전히 똑같이 세타고요. 여기 꼭지점 이고요. 여기는 D가 되고 여기가 C가 됩니다. 납득돼요? 근데 봐봐라. 닮은비가 참 편해요. 보기가. 일 대 이죠? 몇 배야? 두 배야. 두 배이기 때문에 내가 문제에서 지금 애초에 요구한 게 선분 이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길이 구해봅시다. 봐봐. 여기를 내가 X라고 하고요. 여기를 Y라고 할게요. 상관없지? 얘들아 봐봐. 아까 이 그림 뒤집은 게 얘죠? 그럼 여기가 X면은요, 여기가 X죠. 여기가 Y면은요, 여기가 Y야. 알겠니? 네, 봐봐 얘들아. 지훈아, 닮음이 몇 대 몇이었어?
이, 일 대 삼.
일 대 이였어요. 자, 일 대 이입니다. 두 배예요. 그치? X의 몇 배가? 두 배가 요거니까 Y 더하기 삼.
이도에
자, 이거의 두 배, 이와이죠? 이와이가 요거니까 뭐가 돼요? 이 더하기 X가 나옵니다. 자, 그때 문제가 어차피 요구하는 게 마지막 다, 아, 나를 보세요. 이디니까 Y 구하는 거지. 그랑 그래. Y 구하는 거지, Y. 자, Y 구하려고요. X를 넘길게요. 그럼 X는 여기서 이와이 빼기 이니까 X 대신에 넣어주면 두 배니까 사와이 빼기 사는 Y 더하기 삼입니다. 넘어가면 뭐가 돼요? 삼와이가 칠이고 Y가 그래서 몇 나와? 삼분의 칠이 나오죠. 지금 이게 나예요, 나. 이해돼요? 이게 나야. 자, 아까 가는 뭐 나왔어? 가는. 가는 일 나왔습니다. 가는 일 나왔어. 가는 일 나왔어요.
자, 나까지 구했으니까 지금 문제 봅시다. 삼각형 이씨디에서 맞아? 삼각형 이씨디에서 뭐 어찌됐건 얘를 봤을 때는 이거 사인 세타분의 일은 사인 법칙이야. 사인 세타분의 일 맞잖아. 이 세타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 일이니까. 맞니 얘들아? 자, 그 다음에 한 각 더 나와 있죠. 여기 이게 몇 도였어? 아까 몇이었어? 삼분의 파이였잖아. 그래 안 그래? 육십 도. 사인 삼분의 파이분의 사인 삼분의 파이분의 몇이야? y. y가 몇이었습니까 방금? 삼분의 칠이니까 얘를 구할 수 있죠. 자, 대각선 곱한 거 사인 삼분의 파이 몇이니? 이분의 루트 삼은 이렇게 곱한 거 삼분의 칠 곱하기 사인 세타니까 사인 세타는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칠분의 삼 해가지고 정리하면 몇 나와? 십사분의 삼 루트 삼이 나온다. 그 다가 얘예요, 다가. 자, 이제 문제 요구하는 거 답 봅시다, 답. 자, 가에 들어갈 게 P고요. P가, 가가 뭐였어? 아까 일이었죠? 일 더하기 Q가 몇이었어? Q가 삼분의 칠이었지? 자, 가랑 나랑 더한 다음에 곱하기 몇 하래? R 십사분의 삼 루트 삼. 삼분의 십이니까 자, 정리하면 이겁니다. 삼분의 십 곱하기 십사분의 삼 루트 삼 해주시면은요, 삼은 약분될 거고요. 이, 오, 십, 이, 칠에 십사 해서 칠분의 오 루트 삼. 답은 몇이다? 사 번이다. 이해돼요 이거? 자, 그 다음 뒤로 갑시다.